변명할 정도야? 요즘 잼민이들은 그래? 요즘 잼민이들은 MBTI 안 놀아줘? 젊은 애들로 갈수록 애들이 과몰입이 심해지나 보다. 지금 남친이 있는데 전남친한테 연락이 왔는데 전남친한테 호감을 느끼 이상한 거겠죠? 내가 뭐라 해주길 바라니? <laughs> 내가 뭐 여기서 네 편을 들어주길 바라는 거야? 미친년아? <laughs> 네 현남친이야 진짜 미친년이야. 네가 호감은 느낄 수 있어. 사람의 본능이란 그래. 그걸로 방송하고 얘기하면 안 되지. 네 입 밖에 내는 순간 너가 인정하게 되는 거잖아. 잠깐 들어서 너 아니야 아니야 내 남친이 최고야 이러면 인정. 제가 미친년이겠죠? 이러고 물어보는 거 뭐야? <laughs> 그러니까 편 들어주길 바라고 보낸 거 아니야 지금. 형 T야 공감 못해? 아이 씨발 뭐 F는 병신 같은 말을 다 공감해줘야 돼. F들은? 내가 은행을 털어서 내가 어떻게 나 치명수배범이야. 어 진짜 너무 무섭겠다. 뭐 F들은 이래야 돼 씨발? <laughs> 물불 안 가리고 상황 안 가리고 무조건 공감만 해줘? T라고 다 씨발 걔 사이코패스야? 어 아니라고. F들도 저런 거 공감 안 해준다고. F들도 여기서는 음, 그건 좀 씨발. <laughs> 아 요즘 너 T발 C야 이것 때문에 너무 과해졌어. 누가 봐도 공감을 해주면 안 되는 상황이라서 이성적으로 얘기했는데 너 T야? <laughs> T들도 공감해줄 거는 해. 상식선에서 얘기하라고.
티들 억까 부유디 당한다고.
상식선에서. 요즘 인터넷에서 사람들이 T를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아. 아 우리 엄마가 너무 위독하셔. 오늘 내일 하신대. 그 정도 증세면 오늘 내일까지랑 다음 주쯤일걸? 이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. 감정이 없는 게 아니야.
얼마나 쌓이면 T가 빡치냐고 키키키키키요.
저, 이것도 웃긴 말이야. 씨발 T는 감정이 없냐고. 에이아이 인공지능 알파고야 씨발. T가 화내면 야 T가 화낸다 씨발. <laughs> 너네 잘못 알고 있어. 문지방에 새끼발가락 부딪혀갖고 방방 뛰고 있으면 아, 씨발 존나 아프겠다. 공감할 줄 알아. <laughs> 그거 보고 발 이렇게 질질 끌고 다니니까 발이 찌지. 물론 이 생각도 하기는 해. <laughs> 하지만 우리도 씨발 아프겠다 한다고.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T가 짙어져. 근데 이런 사람 진짜 많다. 특히 사업 시작하는 사람 진짜 많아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열 번 치기 시작해. 저 오늘 일하기 싫어요. <laughs> 만약 알바가 이래봐. F 마인드로 사업을 하다 보니까 내가 굶어 죽을 것 같더라. 이런 친구 진짜 많아. F였다 T로 바뀐 내 친구 말을 빌면은 감정적으로 구는 새끼들이랑 일하면 안 된다고. <laughs> 뭐 먹는 거야? 이거 보고 뭐 먹는지 궁금한 거니? 너 씨발 기영이야? <laughs> 바나나라는 건데 이렇게 까서 먹으면은 달고 촉촉한 게 천상의 맛이란다. 어. 근데 요즘 너무 극단적으로 바뀌었어. 이 MBTI 과몰입. 물론 엠비티아이로 돈을 벌 대로 번 사람이지만은 <laughs> 요새 너무 심합니다 진짜.
T라고 했는데 애들 표정 굳어지더라. 그래서 아, 난 T긴 한데 F 성향이 사십오 정도야 라고 변명했었어.
아니 뭐 변명할 정도야? 요즘 잼민이들은 그래? 요즘 잼민이들은 MBTI T면 안 놀아줘?
감정적인 얘기 나올 때마다 아, 너 T지 하고 말하기도 전에 제외시킴 세불할 거.
<laughs> 젊은 애들로 갈수록 애들이 과몰입이 심해지나 보다.
재판에서 T라서 삼 년 받을 거 이 년 추가돼서 오 년 받을 같다.
<laughs> 재판에서 아니 검사님 씨발 혹시 T세요? <laughs> 아 왜 자꾸 피의자한테 공감을 못 해주세요? 훔치고 싶어서 훔쳤다는 게 아니잖아. <laughs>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든. 우리 잼민이 친구 중에 나 MBTI T 나왔는데 F라고 구라치고 다니는 사람 있다 없다? <laughs> 있어?
어느 정도인 거야 잼민이들 사이에서는. 또래 상담 활동하는데 T라서 위로보다 해결책을 더 많이 줬다고 민원 같은 거 먹은 적 있다고? 저 새끼 T라서 상담 못 받겠어요. 너가 말한 그 민원이라는 거에 민지가 공감을 너무 안 해줘요야? 민지가 T라서 공감을 너무 안 해줘요야? <laughs> 놀랍게도 T라서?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한테 그렇게 이른 거야? 나 낙인이 돼버렸네 진짜 씨발.
또 날 채워주는 영감 가득.
국어 시간에 공감단원 배웠었는데 T는 공감법이 거의 틀렸다고 가르치.
T식 공감이 족같긴 해요. 그건 저도 인정이에요. 예. 사실 너 T발 C야? 이 말이 유행하기 전까지는 아 F들 너무 감정적이고 피곤하고 이런 사회적 분위기가 있었는데 지금 씨발 역풍 맞은 것 같긴 해. <laughs> F들 들고 일어난 것 같긴 하거든. 프랑스 혁명이래도 씨. T식 상담이라는 표현도 웃기긴 한데 나쁜 거 아니라니까. 감정에 휩싸인 나에게 이성을 되찾아줄 수 있는 나한테 온 애들도 있어. 야 다른 사람들은 위로만 해준다. 넌 어떻게 생각하냐 이러면 너가 병신인데? <laughs> 난 이러단 말이야. 이런 것도 필요해. 현실적인 타인의 의견과 해결책, 객관적인 평가. T 쪽에서는 이제 가감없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결책이 필요하면 T, 공감이 필요하면 F한테 상담받아 줘. 그래, 매운 게 땡기면 엽떡 먹고 단 게 땡기면 베라 먹으면 되지. 엽떡 파는 데 와갖고서는 왜 여기는 아이스크림을 안 파는 거야 씨발. 나는 엽떡에서 아이스크림 안 파는 게 너무 화가 나. <laughs> 그러지 말라고.